요즘 국민연금 이야기만 나오면 어르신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연금 오른다던데 도대체 얼마나 오르는 거야? 뉴스마다 말이 다 달라서 뭐가 맞는지 모르겠어. 몇십 년을 꼬박꼬박 냈는데 혹시 나만 손해보는 건 아니겠지? 정말 많이들 답답해 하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 너무나 당연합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이 년생부터 천구백육십오 년생이신 분들은 이제 곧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시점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얼마를 받게 되는지, 언제부터 돈이 들어오는지, 신청은 자동인지 직접 해야 하는지 정확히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가장 위험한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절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있는 돈이 있어도 그냥 그대로 지나가 버립니다. 실제로 이런 분이 계셨습니다. 육십삼 세부터 받을 수 있었던 분인데 그 사실을 몰라 육십오 세가 돼서야 신청하셨습니다. 그동안 못 받은 금액이 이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평생 낸 연금인데 내가 몰라서 날린 것 같아. 그날 밤 잠이 안 왔어요. 이런 일 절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도를 정확히 몰라서 생기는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떠도는 소문이나 추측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국민연금 인상 정부에서 확정한 내용만 가지고 가장 쉽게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험료는 얼마나 오르는지, 연금은 실제로 얼마나 늘어나는지, 육십이에서 육십오 년생은 언제부터 받는지, 첫 지급일은 정확히 언제인지 이 영상 하나로 머릿속이 깔끔하게 정리되실 겁니다. 이런 정보는 알고 있으면 준비가 되고 모르고 지나가면 그대로 손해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미리 한번 눌러주세요. 어르신들 노후에 꼭 필요한 정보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육십이 년에서 육십오 년생 국민연금 인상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바뀌는 핵심 세 가지. 내는 돈, 받는 돈 오르는 시점이 전부 달라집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육 년은 국민연금에서 그냥 조금 바뀌는 해가 아닙니다. 내는 구조, 받는 구조가 동시에 손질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정확히 알고 계셔야 합니다. 하나라도 놓치면 체감 금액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입니다. 보험료가 오릅니다. 지금까지는 월급의 구 퍼센트를 국민연금으로 냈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 비율이 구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아이고, 또 오른다고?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오르는 속도와 방식입니다. 한 번에 확 올리는 게 아니라 매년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씩 아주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천삼십삼 년에 가서야 십삼 퍼센트가 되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월급이 삼백오십만 원인 직장인이라면 본인이 실제로 더 내는 돈은 한 달에 만 원도 안 됩니다. 커피 두세 잔 정도 수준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를 보셔야 합니다. 받는 돈이 더 늘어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국민연금의 소득 대체율이 올라갑니다. 쉽게 말해 월급 대비 연금 비율이 높아지는 겁니다. 지금은 사십일 퍼센트대 수준인데 이게 사십삼 퍼센트로 상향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나중에 받을 연금이 매달 몇만 원씩 확실하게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원래 예상 연금이 구십만 원대였던 분이라면 개편 이후에는 백만 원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이에서 육십오 년생 세대는 이미 오랫동안 보험료를 냈고 이제 곧 받기 시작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 변화의 수혜를 직접 받는 세대입니다. 더 내는 건 조금, 더 받는 건 평생. 이 구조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연금 인상 시점에 대한 오해입니다. 아직도 많은 분들이 연금은 칠월에 몰아서 올려준다, 이렇게 알고 계십니다. 아닙니다. 국민연금은 매년 일월부터 바로 인상됩니다. 물가가 오르면 그 반영분이 일월 지급분부터 적용됩니다. 칠월에 몰아서 주는 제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걸 모르고 계시면 아직 안 올랐네? 하면서 괜히 불안해 하시게 됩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보험료는 천천히 올라가고 연금액은 확실히 늘어나며 인상분은 매년 일월부터 바로 반영됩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셔야 뉴스를 보셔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음에서는 이 변화가 실제로 우리 생활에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 실제 사례를 통해 체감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야 아, 그래서 중요하구나, 이 말이 나오실 겁니다. 여러분, 국민연금 실제로 받아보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국민연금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평생 냈는데 생각보다 적은 거 아니에요? 이 돈으로 노후가 되겠어요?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처음 연금을 받는 순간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육십칠 세 김영철 씨도 그랬습니다. 삼십 년 넘게 회사 다니며 국민연금을 꼬박꼬박 냈고 올해 처음 연금을 받기 시작하셨습니다. 첫 달 통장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어? 내가 평생 낸 게 이 정도였나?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김영철 씨의 아내도 이십오 년 동안 일을 하며 국민연금을 냈습니다. 아내 연금까지 합쳐보니 매달 들어오는 돈이 이백삼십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제서야 김영철 씨가 고개를 끄덕이셨다고 합니다. 아, 이래서 국민연금이구나. 두 분이 한 달에 쓰는 생활비는 약 백구십만 원 정도. 연금만으로도 기본 생활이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손 벌릴 일 없고 병원비 걱정도 줄었고 가끔은 손주들 용돈도 챙겨줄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국민연금의 진짜 힘입니다. 물론 평균 수령액만 보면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은 월 육십만 원대입니다. 이거 가지고 어떻게 살아? 이 말이 나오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평균은 평균일 뿐입니다. 국민연금은 가입기간과 소득 수준에 따라 차이가 극단적으로 벌어지는 연금입니다. 같은 소득이라도 이십 년 가입과 사십 년 가입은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가입기간이 이십 년이면 월 팔십만 원대, 삼십 년이면 월 백이십만 원대, 사십 년이면 월 백칠십만 원대까지 차이가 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면 월 기준으로는 팔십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고 일 년이면 천만 원, 십 년이면 일억 원이 넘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십 년 더 내는 게 뭐가 중요해? 이 말은 절대 가볍게 들을 말이 아닙니다. 뉴스에서 가끔 나오는 부부가 연금으로 월 사백만 원 넘게 받는다, 이런 이야기도 결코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두 분 모두 가입 기간이 길었고 중간에 끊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그럼 나는 도대체 얼마를 받을까? 이걸 정확히 모르면 계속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에서는 내가 받을 연금을 지금 당장 가장 쉽게 확인하는 방법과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지급 시점 이야기를 아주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놓치면 몇 천만 원 손해보는 분들도 실제로 나오니까 꼭 이어서 들어주세요. 출생연도별 수령 시기. 여기서 한번 헷갈리면 돈이 사라집니다. 국민연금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아직 나이가 안 된 줄 알았어요. 주변에서 다들 다르다길래 헷갈렸어요. 그런데 국민연금은 헷갈리라고 만들어진 제도가 아닙니다. 출생연도에 따라 받는 나이가 정확히 정해져 있습니다. 문제는 이걸 정확히 확인하지 않고 막연하게 넘기는 데서 시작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생부터 천구백육십사 년생까지는 만 육십삼 세부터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생부터 천구백육십팔 년생까지는 만 육십사 세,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출생자는 만 육십오 세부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몇 살이 되느냐가 아니라 내 생일이 기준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이 년생이고 생일이 유월이라면 유월에 해당 나이가 되는 순간 수급 자격이 생깁니다. 그리고 연금은 그 달이 아니라 다음 달부터 지급됩니다. 즉 칠월부터 받고 첫 지급일은 칠월 이십오일입니다.
매달 이십오 일 딱 그 날짜에 들어옵니다. 이걸 모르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아직 안 들어오지? 하면서 괜히 불안해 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큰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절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받을 나이가 돼도 본인이 신청하지 않으면 통장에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실제로 받을 수 있었던 시점을 몇 년이나 지나서 뒤늦게 신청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동안 못 받은 돈이 천만 원, 이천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기다리면 되는 줄 알았다. 이 말 한마디 때문에 평생 모은 돈의 일부를 스스로 포기한 셈이 됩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보통 생일 몇 달 전에 안내문을 보내줍니다. 하지만 주소가 바뀌었거나 우편물을 놓치면 그 안내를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내문만 기다리면 안 됩니다. 내 출생연도, 내 생일, 내 첫 지급일, 이 세 가지는 직접 확인하고 달력에 표시해 두셔야 합니다. 다음에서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미리 받을지 늦게 받을지에 따라 연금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선택 하나로 평생 금액이 얼마나 바뀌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내용이니 꼭 이어서 들어주세요. 먼저 받을까 늦게 받을까? 이 선택 하나로 평생 연금이 달라집니다. 국민연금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꼭 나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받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참고 기다렸다가 더 많이 받는 게 좋을까요? 이 질문에는 정답이 하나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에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조기 수령과 연기 수령입니다. 먼저 조기 수령부터 보겠습니다. 조기 수령은 정해진 나이보다 최대 오 년까지 앞당겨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가입 기간이 일정 수준 이상이어야 하고 소득도 일정 기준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금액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일 년 앞당길 때마다 연금이 깎이고 최대 오 년을 당기면 평생 받는 금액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그래도 이 선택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당장 생활비가 필요하거나 건강에 대한 걱정이 있거나 지금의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하신 분들입니다. 조금 적더라도 지금 받는 게 낫다. 이 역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결정입니다. 반대로 연기 수령도 있습니다. 받을 수 있는 나이를 넘겨 최대 오 년까지 늦게 받는 선택입니다. 이 경우에는 기다린 만큼 연금이 늘어납니다. 일 년 늦출 때마다 연금이 조금씩 불어나 오 년을 채우면 체감 차이가 꽤 큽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연기 수령을 선택합니다. 아직 건강하고 다른 소득이 있거나 배우자가 먼저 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입니다. 특히 배우자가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을 더 고민하셔야 합니다. 본인이 먼저 세상을 떠나게 되면 배우자는 유족연금을 받게 되는데 이때 기준이 되는 금액이 바로 본인의 연금입니다. 즉 조금 늦게 받더라도 연금액을 키워두면 배우자에게도 더 안정적인 소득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만 생각하면 빨리 받고 싶었는데 아내 생각하니 기다리는 게 맞더라고요. 조기냐 연기냐를 결정할 때는 꼭 세 가지를 함께 보셔야 합니다. 첫째, 내 건강 상태는 어떤지. 둘째, 현재 다른 소득이 있는지. 셋째, 배우자의 연금 상황은 어떤지. 이 세 가지를 놓고 보면 선택이 조금 더 분명해집니다. 다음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개혁 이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제도 변화, 그동안 몰라서 놓치고 있던 혜택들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알고 나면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내용이니 끝까지 이어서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육 년부터 몰래 늘어나는 연금, 아는 사람만 더 받는 제도들. 이제부터는 뉴스에서는 짧게 지나가지만 실제로는 연금 금액을 바꿔놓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은 이미 끝난 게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연금을 더 늘려주는 장치들이 여러 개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출산 크레딧입니다. 지금까지는 둘째 아이부터 가입 기간을 인정해 줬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첫째 아이부터 인정됩니다. 아이 한 명을 키웠다는 이유만으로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자동으로 늘어나는 겁니다. 게다가 예전에는 인정 기간에 상한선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 제한도 사라집니다. 자녀가 많을수록 연금 계산상 가입 기간이 더 길어지고 그만큼 받는 금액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다만 한 가지, 이 제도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태어난 자녀부터 적용된다는 점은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 우리 애들은 해당 없네, 이렇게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제도가 바뀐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의 방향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군 복무 크레딧입니다. 지금까지는 군대를 다녀와도 일정 기간만 가입 기간으로 인정됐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실제 복무한 기간을 더 폭넓게 반영합니다. 군 복무를 마친 분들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안 한 시간이 아니라 연금으로 이어지는 인정된 시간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자영업자와 프리랜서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지역가입자 보험료 지원이 확대됩니다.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국민연금 보험료의 일부를 정부가 함께 부담해 줍니다. 혼자 다 내는 게 너무 부담돼서 그만둘까 고민했어요.
이런 분들에게는 연금을 포기하지 않게 만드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이런 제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알아서 챙겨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나는 해당 없는 줄 알았다. 설마 내가 될 줄은 몰랐다. 이 말 때문에 연금이 그대로 줄어드는 분들 실제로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에서는 그동안 가장 억울하다는 말이 많았던 두 가지 문제, 일하면 연금 깎이던 구조와 성실하게 냈는데 손해보던 구조가 어떻게 바뀌는지 속 시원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부터는 듣다가 고개 끄덕이게 되실 겁니다. 아, 이건 진짜 바뀌어야 했던 거구나. 그동안 가장 억울했던 구조. 이제 조금씩 바뀌기 시작합니다. 국민연금 이야기에서 어르신들이 가장 억울해 하셨던 말, 이 두 가지 아닐까요? 일하면 연금 깎인다. 성실하게 냈는데 오히려 손해다. 듣기만 해도 속이 답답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억울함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퇴직 후에 조금이라도 일을 하면 연금이 줄어들고 몇십 년 동안 한 달도 안 빠지고 납부했는데 기초연금에서는 감액 대상이 되는 구조. 많은 분들이 이럴 거면 왜 열심히 냈나 이런 생각까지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이 흐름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먼저 일하면서 연금 받는 문제입니다. 그동안은 일정 수준의 소득이 생기면 연금이 깎이는 구간이 너무 넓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일 안 하는 게 낫다, 이런 말까지 나왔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부터는 일정 소득 구간까지는 연금 감액을 하지 않는 방향으로 제도가 조정됩니다. 아직 전면 폐지는 아니지만 일하면 손해라는 인식에서 일해도 괜찮다는 쪽으로 방향이 바뀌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성실 납부자가 손해보던 구조입니다. 국민연금을 오래 냈다는 이유로 다른 급여에서 불리하게 작용하던 부분들, 이 역시 문제로 지적돼 왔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형평성 문제를 완화하는 방향으로 단계적인 조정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모든 문제가 한 번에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방향은 분명해졌습니다. 성실하게 낸 사람이 바보가 되는 구조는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다. 이 메시지가 제도 안에 조금씩 반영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노후 소득을 한 가지 제도에만 의존하지 않도록 연금 체계를 조금 더 두텁게 만드는 논의도 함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당장 체감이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분명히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지금은 실망할 때가 아니라 정확히 알고 제자리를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지금 당장 꼭 챙기셔야 할 것들, 놓치면 정말 손해보는 실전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아는 만큼 지키고 준비한 만큼 달라집니다. 여기까지 함께 들으시면서 아마 이런 생각이 드셨을 겁니다. 국민연금이 생각보다 복잡하네. 모르면 진짜 손해볼 뻔했네. 그게 정상입니다. 국민연금은 한두 번 스쳐 들으면 절대 이해하기 어려운 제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는 돈을 제대로 못 받거나 신청 시기를 놓치거나 괜히 불안해하며 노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한 가지는 분명해졌습니다. 국민연금은 운이나 눈치로 받는 돈이 아니라 내가 평생 낸 만큼 정당하게 돌려받는 권리라는 점입니다. 누가 대신 챙겨주지 않습니다. 공단에서도 주변에서도 내 상황을 끝까지 책임져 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알아야 하고 내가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것 중에서 지금 당장 기억하셔야 할 건 딱 이것입니다. 내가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는지, 첫 지급일이 언제인지, 신청은 자동이 아니라는 점, 연기조기 선택이 내 인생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 네 가지만 제대로 챙겨도 노후의 불안은 확실히 줄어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국민연금만으로 모든 노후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받을 수 있는 연금은 한 푼도 놓치지 않고 제대로 받아야 합니다. 이건 욕심이 아니라 당연한 권리입니다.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는 이런 말씀을 하신 분도 계십니다. 처음엔 연금 받는 게 괜히 미안했어요. 그런데 상담원이 이렇게 말해줬다고 합니다. 수십 년 동안 성실하게 내셨잖아요. 당연히 받으셔야죠. 그 말을 듣고서야 마음이 편해졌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를 조금이라도 편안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육십이 년생, 육십삼 년생, 육십사 년생, 육십오 년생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한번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수천만 원을 지켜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복잡한 연금 이야기 어렵지 않게 옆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당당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